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파리가 윙윙거리며 음식에 앉으려고 할 때 그대로 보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온갖 악한 생각들, 시기 질투, 미움, 부러움, 슬픔, 열등감, 분노 등 부정적 감정들이 일어남에도 가만히 보고 있어 아무것도 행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게으른 자는 바로 이런 자들을 말합니다. 영이 깨어있지 못하고 잠자고 있으니 악한 생각을 따라 묵상하고 말하고 행동합니다. 예를 들어 짜증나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속으로 상대방을 정죄하고 있을 때, 누군가 내 앞에서 걸리적거리면 속으로 생각하고 있던 감정들이 행위로 표출되잖아요. 짜증을 내든지 분노를 폭발하든지 악한 말을 내뱉든지 이런 행위들이 나타납니다. 옛 속담에도 있듯이 쓰레기를 먹으면 쓰레기가 나온다고 하듯이 마음에 있는 것들이 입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을 즉시 즉시 쳐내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훈련하지 않고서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될 수 없겠지요. 그래서 부지런해야 합니다. 각각의 이름을 넣어서 쫓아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불안한 마음이 들 때는 불안의 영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고 즉시 떠나갈지어다. 혹은 예수 이름으로 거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잠시 나갔다가 다시 와서 생각을 어지럽히잖아요. 그렇게 지속적인 공격을 있을 때에는 회개부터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시기질투의 마음이 들어온다. 그러면 아버지 누구를 보고 있으니 시기질투가 들어옵니다. 이 마음 생각 감정 의지를 회개하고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이것은 내 마음이지 내가 아닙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용서를 받아들이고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이렇게 한 다음 바로 대적을 합니다. 시기질투의 영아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묶임을 받고 즉시 떠나갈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성령의 불 예수의 피를 뿌리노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영이 어릴 때는 이런 선포만으로는 안 나갑니다. 왜냐하면 영적 권세와 힘이 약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방언 기도를 이어서 하는 거예요. 성령을 힘입어 쫓아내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내 의지와 상관없이 성령님께서 축사를 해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영적 권세와 힘의 능력이 아니라 오로지 성령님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 말고 내가 축사할 때 있잖아요. 예를 들어 음란의 영이 들어왔을 때 온갖 음란한 생각들을 넣어줄 때, 그럴 때 음란의 영을 대적하잖아요. 혹은 시기질투의 영아, 맘몬의 영아, 두려움의 영아, 불안의 영아 하면서 대적할 때, 그럴 때 축사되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가를 보면 그게 그 사람의 영적인 힘과 권세의 현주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이렇게 대적하며 싸우려면 내 안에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머리, 지식에 있는 말씀 말고 하나님께서 레마로 주신 말씀들이 있어야 합니다. 레마 말씀이 실제로 성령의 검이 되며 그 검이 영적 전투할 때 싸울 수 있는 무기가 됩니다. 말씀이 심령에 얼마나 새겨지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힘, 권능이 달라지겠죠. 또한 얼마나 자주 반복해서 읽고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날카로운 검이 될 수도 있고 무딘 철 연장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연장을 갈지 않으면 힘이 더 들겠죠. 그래서 말씀을 반복해서 읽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영이 활성화되고 양날 검이 되어 영적 전투를 수월하게 할 수 있겠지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인내라는 것은 어려움, 고통, 괴로움들을 참고 견디는 것입니다. 일상에서의 문제, 시험, 시련들을 통해 인내가 길러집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어려움이 생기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연단하시기 위해 시험하시고 단련하시기 위해 문제를 내십니다. 그 문제는 질병이 될 수도 있고 인간관계에서의 문제일 수도 있으며 재정 문제일 수도 있고 자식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크고 작은 문제들이 낮아질 때까지, 겸손해질 때까지 계속해서 옵니다. 그 문제들을 잘 살펴보면 지난날 자신이 뿌리고 심은 것들, 즉 말과 행동에 대한 것들이 오기도 합니다. 상대방의 언행을 보며 보고 깨닫고 뉘우치며 참회하고 회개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상황을 볼 줄 아는 눈, 깨닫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자기 성찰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없으면 남 탓만 하겠지요. 부정적인 심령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믿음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수많은 이적과 기적을 보고도 하나님에 대해서는 무관심하고 애굽, 즉 세상에 대한 그리움, 출애굽했음에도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 원망, 불평하는 마음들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대로 사는 법을 배우지 못해 광야에서 멸망당했던 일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의 시련들이 일상에서 일어나니까 인내해야 합니다. 질병의 문제라면 치유가 급선무가 아닌 것이죠. 어떤 자는 기도하면 빨리 치유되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을 때는 기도해도 치유가 일어나지 않는 것을 봅니다. 그럴 때는 참고 견디라는 뜻이구나 이렇게 해석할 줄 알아야 합니다. 혹은 내 문제가 무엇일까 원인을 찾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기도하며 간구해야 되겠지요.
문제를 대하는 자세와 태도도 중요하니 불평하기보다는 나를 살피는 겸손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마다 반응하는 태도들이 다릅니다. 내면의 상태, 즉 마음 상태가 다르기 때문이죠. 내면의 태도가 바른 사람은 어려움과 시험이 와도 꿋꿋하게 참고 견딥니다. 그게 바로 영성이겠죠. 모든 일에 감당할 시험만큼만 주시니 인내를 온전히 이루시길 축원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참고 견딜 때 그 믿음이 정금같이 연단되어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